너무 꼬질꼬질해요. 응? 대박 이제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대박아. 샤워해야 돼, 너 이제. 씻어야겠어. 깨지지한 거. 아이고, 깨지지한 거 봐봐. 응? 대박아. 아이고, 발 시꺼먼 거 봐봐. 어? 시꺼매, 시꺼매. 손발톱 정리부터 하고 샤워부터 하자. 그치? 아, 괜찮아. 응. 먹고 하자. 해봐. 됐어요. 그리고 옳지. 자, 이거 살짝 할게. 응. 어, 들어. 옳지. 시원하나 보다, 이거. 시원해. 들어온 거 봐. 깨지지. 대박이 양치부터 하자. 대박아. 응? 잠깐만. 안심을 좀 시킬게. 옳지. 대박이 한번 봐봐. 괜찮아요. 괜찮아. 응. 자, 옳지. 양치야, 양치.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입 천천히. 응. 옳지. 옳지. 2, 2, 2. 옳지. 됐어요. 미지근한 물로 일단 담아두고, 뭐 이렇게. <laughs> 예, 처음에 이게 적응을 시키는 거야. 대박이. 우리 물놀이 하자. 퐁당. 아이고. 이렇게 손에 조금씩. 음. 대박이가. 아이.
뽀뽀. 아이고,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난리 났어요, 난리. 자. 그렇죠. 알았어. 씻기가 너무 힘들어. 대박아. 안 돼요. 처음부터. 옳지. 옳지, 잘한다. 아유, 잘해요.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응? <laughs> 옳지. 옳지, 잘하고 있어. 아유, 잘하고 있어. 아이고. 얼굴은 어차피 그루밍으로 잘 닦으니까 얼굴은 이렇게 단단하게 해주면 돼. 몸을 샴푸질을 잘 해야지. 옳지, 잘했어. 대박이. 이제 물은 끝. 대박이가 보면 살찐 게 아니에요. 털찐 거야, 털찐 거. <laughs> 이 정도 해서. 너무 많나? <laughs> 이걸 잘 쓰면 되니까. 콕콕콕콕콕콕. 아이고, 잘한다. 와우. 괜찮아요. 아유, 힘들어. 좀만 참자. 손발을 깨끗이 해야 돼요. 옳지, 옳지. 자, 자기야. 옳지. 깨끗해져야 돼. 옳지. 샴푸질 완료. 오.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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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야지 빨리 끝나. 대박아. 어? 옳지. 자세 좋다. 그래. 자세 너무 좋아. 꼼꼼 닦아주고. 그렇지. 금방 해줄게, 형이. 에이, 새끼야. 에이. 자식아. 아유, 깨끗해. 아유, 좋아. 이게 수속성이야. 좋아한다니까. 이게 대박이 누가 살쪘대? 어? 늘씬하구나, 아주. 어? 아주 늘씬해요, 우리 대박이. 자세 아주 좋아요. 씻기 너무 편해요, 형 지금. 아, 얌전하구만. 어? 얌전하이, 어? 자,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어? 미안해. 우리 대박이 말랐어요. <laughs> 이게 지금 크니까 이게 샤워기 진짜 힘드네. 어? 옳지. 옳지.
잘했어. 다 했어, 다. 끝났어. 끝났어요. 또 팔, 배, 다리, 꼬리. 자, 이렇게. 좋아? 좀 말리고. 그래. 자세 좋다. 고생 많았어. 다 끝났어 이제. 자. 안심을 시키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대박아. <laughs> 일단 추루로 안심을 시키자. 아이고 대박아 미안해. 응? 그래도 봄을 맞이해서 우리 대박이 씻긴 해야 돼. 씻으니까 얼마나 좋아. 어? 그렇지 대박아. 응, 그치. 정리하자 정리. 시원해? <laughs> 기분 좋아? 아유. 야, 그죠. <laughs> 털이 이렇게 빠져. 털 빠짐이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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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았어, 대박이. 이제 캣타워에서 자연 건조하면 돼요. 자연 건조 이제. 자연 건조로 마지막 말리면 돼요. 이제. 뒷정리하고 있는 거야 지금. 와, 윤기 나는 거 봐, 윤기. 어? 빛난다, 대박아 너 지금. 어? 빛나고 있어. 미모 미쳤다. 빛나고 있어. 미모 폭발. <laughs> 아,